급변하는 과학과 기술의 패러다임. 시대가 진정으로 요구하는 인재는 누구이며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분야의 벽 앞에서 주저하지 않고 문제의 본질을 향해 똑바로 나아가는 사람. 방대하게 축적한 지식을 바탕으로 가장 창의적인 해답을 제시하는 사람. 미래는 사려 깊은 과학자, 혁신적인 공학자이자 공감 능력과 세계 시민의식을 갖춘 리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위한 새로운 인재, 카이스트 융합인재학부에서 시작합니다. 초연결, 초지능, 융복합 4IR 시대를 대비하는 창의융합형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새로운 철학과 가치관을 기반으로 한 특별한 교육 메커니즘이 필요하다는 생각. 그 생각이 카이스트 속의 작은 혁명, 융합인재학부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카이스트 융합인재학부는 획일적이고 포괄적이었던 기존의 방식을 과감히 버리고 학생 개개인의 특성과 추구하는 가치, 방향성을 커리큘럼에 적극적으로 반영합니다. 학생들은 직접 고민하고 선택한 주제에 대해 카이스트 전 학과에서 개설된 수업을 맞춤형으로 골라들을 수 있기 때문에 심도 깊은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학생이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20명의 융합연구 교수들이 1대1 개인 멘토를 든든히 지원합니다. 이와 동시에 기존 학과의 틀을 넘어선 범학제적 융합교육의 근본적인 실천을 위해 책 100권 읽기 프로젝트를 교과 과정에 포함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책을 늘 곁에 두고 읽으면서 사유하고 토론하는 일상을 영위하고 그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깊은 통찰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개인 또는 협업을 통한 포트폴리오를 제작함으로써 스스로 주제를 선정하고 필요한 수업을 찾아 듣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의 배움을 중요시합니다. 또 학교 담장을 넘어 더 넓은 세계에서의 경험을 통해 경계 없이 폭넓게 사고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융합인재학부는 분야의 벽을 넘어 문제 중심의 사고를 함으로써 사회와 인류에 필요한 창의적인 인재상을 꿈꿉니다. 그리고 그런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혁신함으로써 세계 최고 수준의 학부로 발전해 나아가겠습니다.